네, 이번엔 저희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구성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텐데요. 크게 둘로 나눴습니다. 수급자 요양보호사에 관한 정보를 수정하고 입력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고요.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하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일정표 만든다든지 월급 명세서, 그리고 본인 부담금에 대한 청구 내지는 납부 관리를 하는 월간 업무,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눴습니다. 이렇게 수급자 관리를 가보시면 수급자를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고, 그 각 수급자 어르신의 정보와 그 다음에 어떠한 서비스를 받고 있는지를 한눈에 쫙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관리 가시면 똑같습니다. 개념은 요양보호사 선생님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떠한 어르신을 지금 그 서비스하고 있는지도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수정하고 이런 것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수급자에 대한 부분인데요. 새로운 신규 수급자가 생기셨으면 이제 여기다 차근차근 입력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시스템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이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수급자와 요양보호사 관리에 대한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월간 업무에 대해서 일정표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쭉 입력을 하시면, 쫙 입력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공단이랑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공단에서 엑셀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시작하기 누르시면 이제 어느 부분들이 잘못됐고 누락됐는지 하는 부분들을 알려주는데 생각보다 되게 강력합니다. 예전에는 공단에 바로 연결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단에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기능들이 공단에서 차단돼 있어가지고 좀 그 차선책인 방법을 썼는데 나름대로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일괄 배포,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만드신 그 일정표를 이제 프린트하거나 아니면 엑셀로 저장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수급자, 요양보호사 중심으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 부담금에 관한 부분인데, 이거는 이제 본인 부담금 각 수급자별로 본인 부담금 어떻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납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갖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납입 관리 같은 거. 그 다음에 청구서 여기서 만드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명세서, 영수증 여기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좀 많은 기능들을 동시에 하다 보니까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는 거 한 번 정도만 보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구성을 알려드렸고, 설정은 기관 설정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백업은 여러분들이 저장해 놓으신 정보 혹시 컴퓨터 이상이 생겼을 때 다시 복구할 수 있도록 만든 기능입니다.